자, 예수님에 대해서 듣지 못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오기 이전에 우리의 조상들은 어떻게 되는가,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대단히 많은 이런 관련 분야에 보니까 무슨 양심의 빛이니 뭐니 하면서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다들 그렇게 언급하는데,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듣지 못한 사람은 구원받지 못해요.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, 어떤 방식으로든지 뭐 복음이 전해지지 않았던지 그리스도 이름을 들어보지 못해서 예수님 믿지 못했던지 결국은 구원받지 못합니다. 성경 전체에서 구원의 길은 단 하나밖에 없어요. 뭡니까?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. 어떤 양심이니 내면의 빛이니 이런 내용이 성경에 없어요. 오늘 우리 시대 교회가, 아니 기독교 2000년 역사상 복음을 전하려고 그 많은 복음 전도자들이 희생을 하고 순교하고 온갖 핍박과 고난을 받으면서 복음을 전한 이유가 뭐냐면, 결국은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이 그로 인해서 멸망하고 구원받지 못하니까 어떤 식으로든지 <clears throat> 어떤 희생을 각오해서라도 복음을 전하려고 한 거예요. 우리나라도 선교사들이 그냥 놀러 왔습니까? 이 땅에 어둠, 복음이 없고 미신과 우상과 어리석음이 가득하니까 사람들이 그래서 멸망의 길로 가니까 선교사들이 와서 복음을 전한 거예요. 하나님께서는 우리 민족을 불쌍히 여기셔서 선교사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게 한 거란 말이에요. 마치 그 바울이 이제 동쪽으로 복음을 전하려고 가려고 했는데 바울의 꿈속에서 마게도니아인이 막 좀 자기를 도와달라고. 그러니까 결국은 바울의 발걸음이 서쪽으로 갔잖아요. 예. 만약에 바울이 동쪽으로 그렇게 계속 원래 자기가 생각한 대로 갔다면 이 아시아가 뭐 중국이라든가 뭐 베트남, 뭐 우리나라, 아마 우리나라가 벌써 이미 수천 년 전에 이 복음의 영향권으로 들어오는 그런 아마 복을 얻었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복음을 듣지 못한 예수님 믿기 이전의 사람들은 멸망하는 거로 봐야 돼요. 많은 신학자들이 이 문제 가지고 논쟁하고 그러는데 거의 보면은 철학적인 내용이 많고 성경을 가지고 얘기해야 되는데, 성경은 듣지 못한 자가 어떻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지 못한 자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겠냐. 그러니까 부지런히 우리 예수님께서 부지런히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해라. 왜냐? 복음을 듣지 못하면 멸망하는 거라요. 물론 복음을 듣는다고 해서 구원받는 건 아니죠. 그 복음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, 성령 안에서 성령께서 그 복음을 영접하도록 이끌어 주셔야 되겠죠. 그러니까 자 보세요. 자꾸 그리스도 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 다른 구원의 길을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자꾸 뭐 우리 조상들 중에 뭐 아주 굉장히 훌륭하고 선하고 착하고, 그 훌륭하고 선하고 착한 기준을 어디에다 둡니까? 누구에게 두는 거예요? 말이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복음을 듣지 못한, 또 복음이 들어오기 이전의 사람들은 멸망한다고 그렇게 봐야지, 그걸 뭐 양심에 따라서 뭐 하나님께서 어떤 또 다른 구원의 길을 마련해 주시겠지, 성경에 없는 겁니다. 일단 성경에 전혀 근거하지 않는 거예요. 근데 왜 성경에 근거하지 않는 걸 인간이 어떤 철학과 인문학과 어떤 종교적인 그런 것으로 막 추론해가지고 뭐 이럴 것이다. 그 보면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방송, 유튜브나 이런 방송을 보면 대부분 다 구원이 있다는 식으로 얘기해요. 그 헛소리 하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으면은 뭐 지금도, 아니 기독교 2000년 역사 굳이 복음 전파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? 그냥 다 각자 알아서 어떻게든지 구원 받을 수 있는 길이 있다면은. 자, 이렇게 그리스도 외에 다른 구원의 길, 다른 구원의 어떤 방식이 있다는 것을 자꾸 얘기하는 것은 이 복음을 무너뜨리는 마귀와 사단의 교묘한 계략이라는 걸 꼭 알고, 복음을 듣지 못하고 또 복음이 들어오기 이전에 우리 이전의 조상들은 다 멸망했다는 거, 이게 성경적이라는 걸 꼭 알아야 됩니다. 그 외 다른 얘기는 잘못된 거예요. 분명히 잘못된 겁니다. 그런 걸 절대 받아들이지 마요. 대단히 많은 이상한 목사들과 신학자들이 그런 식으로 자꾸 얘기를 해서 마치 그리스도 외에 예수님 믿기 이전에 뭔가 다른 방식으로도 하나님 구원할 수 있다, 이런 망상, 환상을 가져요. 그거는 어디까지나 망상이고 환상입니다. 그리스도 외에 다른 구원의 길은 없습니다. 이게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.